나이스. 이십, 이십사. 히트. 우와. 이십사.
아이언 갈치.
이십오. 어, 씨, 더블 히트다, 이거.
나이스.
내 혼자 더블 히트.
이렇게 지역이 안 잡힌다고 그러는데 와이파이가.
아, 세상에서 하는데.
아니네.
나이스.
곰팡이가 잘못된
낚싯대는 휴스크래프트 일칠공사 쭈메탈 초리. 저는 쌍디세트입니다. 이십오. 이십오. 아, 씨.
쇠바지. 동물?
동물, 이거. 갈치가 아니고 지금 한치가 너무 잘 나와서 안 채고 있습니다. 방금 올리는 거 봐셨어요? 로드 올리는 거. 이거는 일자채비 단차 일 미터씩 해갖고 지금 오 단 해놨고요. 오늘은 병행이라서 단수가 따로 없어서 일자채비로 오 단. 그리고 거치는 사 단. 그리고 저, 저 로드가 내가 앞으로 가면 가려질까 봐 그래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이건 좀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이십오!
어.
오 초 한
이십오!
이십오!
아, 뭐 이래 생겼어.
아, 이거 봤다, 이거 봤다, 이거 봤다.
난리가 났구나. 야, 작다.
아, 씨, 뭐.
와, 내려자마자 바로 올라. 이십오.
이십?
예, 이십. 이거는 누나.
어허, 뭐냐.
잘 잡는다, 지금 대연동.
그래, 맛있게 먹어.
와, 또 우리 터다. 아이, 또, 우리, 내 혼자 쌍, 천지백기.
왔어.
와, 빠졌다.
어,
이십!
위에는
와, 채비 터졌다. 좀 날라간. 이십오!
걱정하지 마라.
자취자취가 맞나?
와, 들어올리는데, 로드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일칠공사라고 제주도 갑오징어에 쓰는 로드에 앞에 초리를, 앞에 초리를 조금의 메탈 초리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쌍디 세트고요.
아, 골
지금 생각보다 잘 되긴 안 된다. <laughs> 이렇게 이십사!
이십사. 뭐 있다. 메탈 소리. 이십사.
그래서
어떡할까, 형님? 끌까요? 어, 일단, 일단.
아, 좀 끝이야, 좀.
이십사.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저는 그냥 녹화가 맞는가 봐요. <laughs> 잘 나와서 방송 한번 틀었는데 방송 체질은 아닌 걸로. 나이스. 이십. 이래 어설퍼가 라이브 한다고. 근데 한치가 이렇게 나오는데 안 할 순 없지.
이십사! 다 요만한 것들이 건드렸다 놨다 건드렸다 놨다 하니까 지금 히트. 우와, 메탈에 물었습니다. 이야, 갈무리 하고 있는데. 이십이! 음, 이번에도 메탈인가? 조금 더 내려야 되겠네. 이십사! 다른 분들 갈치를 하시니까 그래도 수심 불러주시면 서로 좋은데 다들 바쁘신가 봅니다. 이십사! 제가 이게 로드에 집중하다 보니까는 평균 이지랍니다. 아, 한치 여기 있네. 자, 채비에 바로 연결하는 낚시면은 그냥 도래에다 바로 연결. 어, 와, 들고 올라오고 있다. 들고 올라오고 있어. 와, 대연동님께서 얼음물에 원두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줬습니다. 어우, 맛있다. 이십삼! 와, 뭐고 물은 거야, 물은 거가. 이야, 깜짝이야. 웃기네. <laughs> 야, 로드를 막 쭉쭉쭉쭉 당기고. 이십삼! 아, 대연동 잘한다.
감사합니다, 스승님.
오늘 비너스 조항 보니까 세복 피딩하다.
우와! 와, 채비 터졌다. <laughs>
어떤 거예요? 일자채비.
어, 전체 다 나갔다.
저거 다 채비 좀 잠깐만 올려주세요. 조금만 옆으로 가가지고 좀 넣고 하겠습니다.
어, 이대로 하는 게 더, <laughs>
날리니까. 아마 이쪽으로 이동한 배들도 와가지고
예. 오.
정보 들었겠지.
지금 내리면 한 마리 바로 올라탑니다.
그 무슨
왜냐, 지금 채비를 다 올려놓기 때문에. 왜? 지금 로드가 들렸죠. 이십사 메탈 요거 금호가 한번 써볼게요. 히트. 와, 고등어인가? 요거 그나마 괜찮습니다. 히트. 와, 여기까지 따라오나. 십 미터 있다, 십 미터. 야, 따 많이 따라오네. 한치다! 삼십! <laughs> 오, 간진아님, 우와. 대박. 대박, 쌍거리. <laughs> 지금 채비 다 터져가지고 다 철수했는데 제가 쌍거리를 해버렸습니다. <laughs> 고등어다!
깔고 있다. 이거 그거다. 이거 대삼치 같다. 나도 감고 있다. 와. 와, 큰일 났다, 이거. 와. 와. 동이는 뜰채 있는 거 봐봐. 뜰채, 뜰채. 와. 와. 삼치 등에 꽂혔다, 등에. 로드는 부사지고. 아이고, 씨, 빠졌다. 오, 팔이야. 와, 다행이다. 다른 사람 채비 안 해무서. <laughs> 이게 로드가 연질이라서 갈치가 한번 두둑해도 입질처럼 쭉 이렇게 내려가요. 예, 다올. 이게 입질. 방금 혹시 입질 보였습니까? 야, 삼십, 삼십! 와, 오늘 완전 간지남님 때문에, 덕분에 진짜, 진짜 탁월했습니다. 오늘 뭐, 한치? 와, 로드를 겁나 들어 올렸어. 야, 이 작은 게, 예, 이 작은 게 로드를 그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와,
나오면 해야지.
저는 한치를 노리겠습니다. 오, 한치. 무슨 이런 일이.
아, 짜증나, 씨.
<laughs> 채비가 터져 나갈지언정 한치를, 한치를 한 게 맞겠죠?
어, 됩니다.
삼십! 채비가 몇 번 날아가고 하니까 다 갈치로 바꾸시네요. 저는 뭐 한치가 좋으니까는 채비 터질 각오하고. 삼십 피딩이다. 야, 삼십 피딩이다. 삼십 한치!
내려 육십 미터 내려가. 조금 조금 가면 잡아 올리고 끝이 나.
어, 야, 맛있다. <laughs> 꿀렁하네, 꿀렁. 자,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 분 뒤에 철수합니다. 오, 한치 어제 좀 안 나왔다고 해서 별 기대 없이 그냥 얼굴만 보자, 한 스무 마리만 잡자 그 생각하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아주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모처럼 라이브도 켜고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으로 이동. 자, 오늘 전체 조과입니다. 갈치하고 한치하고 고루고루 뭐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는 한치 좀 했고요. 아, 재밌었어요. 이대로 보내기 좀 아쉬운데. 이런 집 없습니다. 이 한치 저희가 부탁해서 이렇게 통찜을 해주셨어요. 물론 요, 요것도 시켰죠. 이렇게 한치 잘 먹겠습니다.